네, 안녕하세요. 주맛케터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네, 성과 리포트 변경사항이 있어서 바로 영상을 찍게 되었고, 현재 시간이 네 시, 오후 네 시 삼십팔 분인데요. 약 한 팔 분도 안 된 것 같아요. 한 약 한 삼 분 정도 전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저희가 이전에 찍었던 영상 위에 보시면 참고로 제가 넣어 놓겠습니다. 이전에 영상 같은 경우에서 보다시피 이게 총 원래는 총 수익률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몇천 퍼센트 막 나왔단 말이에요. 이 이유가 원래는 여기에서 전환 매출액이 구매 완료 매출액만 나왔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장바구니 전환 매출액이 같이 찍혔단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하나가 찍혀있는데 하나가 구매가 아니라 장바구니를 만약에 상품을 두 개 샀다. 두 개가 십일만 구천 원이다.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장바구니에 두 개 담았으면 이렇게 찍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용자가 상품을 두 개 장바구니를 담았는데 이게 구매 전환이 안 나더라도 장바구니 전환도 총 전환 매출액으로 되겠다. 그래서 이 ROAS가 막 몇천 퍼센트씩 바뀐 게 구월 구일 월요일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바뀌어서 혼돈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빠르게 찍었고, 지금 오늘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날 이게 업데이트 된다고 해서 제가 계속 진짜 한, 한 십 분? 이십 분 단위로 계속 공지사항 보고 했는데 안 바뀌어가지고 이게 고객 문의도 남기고 했어요. 근데 한 네 시 한 삼십오 분경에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삼 분 뒤에 바로 녹화를 했는데 어떤 내용들이 이 내용 플러스로 다른 내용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변경 내용, 성과 리포트 다운로드 방식이 변경됐는데 이전에랑 조금 달라진 점 무엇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성과 리포트 조회 후 다운로드 요청한 목록 관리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조회 후 결과 화면에서 다운로드 버튼 클릭 시에만 리포트 다운로드가 가능했는데 리포트 조회 후 다운로드 요청을 해야 된대요. 요청을 클릭하면 요청 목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저희가 이렇게 다운로드 원래 하면 바로 됐는데 이게 아니라 여기에 다운로드 된 것들이 요청 목록을 넣으면 여기에 뜬다는 거죠. 일반적인 좀 보고서 시스템처럼 조금 이중으로 좀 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다운로드 파일 생성이 완료되면 칠 일 이내 다운로드가 가능한데 단 다운로드 요청 목록은 최대 오십 개까지 유지가 된대요. 그 다음에는 뭐 삭제되고 신규 다운로드 된다. 그래서 뭐 참고로 관리 계정, 계정별 실적 조회도 동일하게 다운로드 요청 목록 기능 추가됨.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이런 것들이 바뀌었다. 플러스 여기 보시면은 기간에 어 이거 계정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기간에 원래 시간이 여기 있었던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맨날 이렇게 해서 시간을 보고 오늘 얼마나 소진되었는지 이렇게 봤는데 기간에 시간이 들어갔다. 그래서 이 시간을 클릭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클릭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연결이 안 되는 거죠. 뭐 이렇게 눌러보면 연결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어, 연령이나 그러니까 audience를 선택하면 반대로 시간이 설정이 안 됩니다. 시간을 설정하면 이게 안 되고 일을 바꾸면 이렇게 되고 주, 월 다 되는데 시간만 안 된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매 완료 광고 수익률 지표가 추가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총, 원래는 총 광고 수익률이었죠.
그렇다 보니까 아까처럼 장바구니 플러스 구매가 됐는데 이제는 구매 완료 광고 수익률 지표가 나왔다. 그래서 성과 리포트랑 이제 대시보드에도 제공이 된다. 그래서 구매 완료 광고 수익률, 우리가 ROAS라고 하는 지표는 구매 완료 전환 매출액 나누기 총 비용 곱하기 백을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들을 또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하게 보실 수 있는데 이 영상을 보셨다면 바로 구매 완료 광고 수익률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다 아시죠? 구매 완료 광고 수익률 조회 방법은 대시보드 또는 리포트의 열 추가, 이거 꼭 하셔야 됩니다. 맨날 막 그 전환 지표 전체 선택해서 좀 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내가 원하는 커스텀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전환 지표 체크 시 뭐 열 추가 설정, 전환 지표 개별 항목을 체크해서 추가하고 이렇게 추가해야지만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울러 대시보드의 성과 리포트에도 보시면 이렇게 밑에 구매 광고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과 리포트 조회, 좀 세부 변경사항이 있어서 한번 보니까 관리 계정에서 리포트 다운로드 최대 조회 기간이 변경됐대요. 그래서 관리 계정하고 우리 계정 일반적인 그 광고 계정하고 좀 다르거든요. 보시면은 광고 계정이 있고 관리 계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일반적인 광고 계정이 아니라 관리 계정에서 이런 것들이 변경되었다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운영하시는 분들은 아마 광고 계정만 있을 거예요. 관리 계정이 있는 데는 뭐 계정이 여러 개이거나 아니면 대행사처럼 여러 개의 계정을 운영하거나 하나의 뭐 캠페인 안에 우리가 그룹이 있고 키워드가 있듯이 관리 계정이 있고 광고 계정이 또 있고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본 것처럼 시간 조건이 어, 기간 단위로 이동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크게 참고할 내용은 아닌데 이렇게 바뀌었다. 타겟팅 타입도 audience로 바뀌고 이것도 기간 이렇게 바뀌었다. 어, 이건 좀 편리한 것 같아요. 기존의 성과 리포트 다운로드 받으면 모든 성과 리포트가 다 떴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설정을 했으면 이것만 나와야 되는데 원래 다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내가 열 설정 옵션에서 선택한 지표만 다운로드 파일에 표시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현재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오후 네 시 사십오 분인데 약 십 분 전 정도에 좀 바뀌었다. 이런 부분들이 바뀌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좀 당황할 수 있죠. 이런 거 꼭 확인해서 성과 좋은 운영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